지금 백년초 군락지에 왔어요. 여기 바닷가에 돌 사이 틈에 선인장이 다 자라있는데 너무 신기해요. 원래 선인장은 사막 같은 데서만 사는 거 아닌가? 그리고 백년초가 진짜 매달려 있어요. 저렇게. 백년초의 효능을 찾아봤는데 완전 만병통치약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따가 백년초를 좀 맛을 보려고요. 배고파가지고 해장국 먹으러 왔어요. 씻고 난 다음에 아침 인사하고서는 새롭게 찍으려고 그랬는데 순서가 엉망입니다. 마음대로 되지 않아요. 쭈빼기. 신기하다. 걸쭉해. 음. 지금 고사리 육개장 다 먹고 나왔어요. 근데 보통 평소에 먹었던 육개장이랑은 진짜 완전 차원이 다른. 제주도 그렇게 왔었는데도 처음 먹어보는 메뉴예요. 근데 제가 원래 할미 입맛에다가 걸쭉한 거 되게 좋아하는데 완전 진한 사골 국물에 고기 찢어 들어가 있고 고사리도 들어가 있고 메밀가루가 들어간다고 해요. 그래서 좀 걸쭉한 건지 걸쭉해서 진짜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보니까 택배 문의도 있는 거 보면 서울에서 드시고 싶은 분들은 택배로도 많이 주문하시나 봐요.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제주도 오면은 여기 한번 들려서 꼭 드셔보세요. 이제 맛있게 먹었으니까 씻으러 가겠습니다. 가볼까요? 씻고 나와서 이제 산방산 쪽으로 가서 서귀포 자연휴양림으로 갑니다.
서귀포 자연휴양림 가서 고등어회 먹으려고 지금 고등어회 포장하러 왔어요. 성산 쪽에 미영이네라고 전부터 되게 오고 싶었던 데거든요. 근데 포장하는 데는 이렇게 따로 뒤쪽에 마련돼 있어요. 가볼게요. 아까 선인장 군락지 가면서 백년초의 효능에 대해 찾아봤더니 완전 만병통치약에다가 특히 기관지에 좋대요. 근데 지금 오토바이 타면서 계속 찬바람 쐈더니 목이 칼칼해가지고 백년초를 사가지고 왔어요. 한번 먹어볼게요. 휴양림 가서 먹을 고등어 회 아까 포장한 거랑 흑돼지 목살을 샀어요. 이제 휴양림으로 한번 가볼게요. 서귀포 자연휴양림 너무너무 기대됩니다. 휴양림 도착했어요. 휴양림에 언제 오는지 확인 전화가 와서 오토바이 여쭤보니까 휴양림 안에는 이륜차 이동이 안 된다고 해요. 그래서 저희 택시 타고 왔어요. 네, 이게 밖에 계속 오래 있으니까 배터리 충전할 수 있는 방법이 별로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올라올 때는 못 찍었어요. 쉘터 얼른 피칭하고 먹을 거 사가지고 온 거 보여드릴게요. 피칭 다 했어요. 여기 데크는 아닌데 저 일행분들이랑 예약한 여러 개 데크들 중간에 구석으로 자리 잡았어요. 다른 분들이랑 최대한 떨어져 있으려고. 예쁘지 않나요? 저는 이 모양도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음, 착착거려. 음, 고등어회가 이렇게 비리지도 않고 맛있는 거는 고등어 지리탕이래요. 처음 먹어보는 메뉴예요. 어? 뭐야? 완전 맛있어. 아, 네, 고등어 살도 조금씩 있는데 이 우거지 때문에 그런가? 맑은 우거지 때문인지. 음, 완전 해장각이다 이거는. 뜨거워.
떨구지 말고. 떨구지 말고. 오, 야, 김나.
지금 일어나서 의자에 앉아서 숨멍하고 있어요. 숨멍. 여기 사람들이랑 다 조용해서 너무 좋은데 까마귀가 아침 일찍부터 울어가지고 늦잠을 못 잤어요. 어제 스쿠터 이틀차 여행을 했는데 이틀차 되니까 확실히 더 적응이 돼가지고 속도도 내고 달리는데 기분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혼자서 계속 노래 부르고, 근데 한편에는 또 넘어지면 어쩌지라는 생각에 골반이랑 허리에 힘을 너무 많이 주고 탔나 봐요. 저녁 되니까 되게 뻐근하더라고요. 스트레칭 좀 해주고 자고 이틀차 여행도 먹을 거 되게 맛있게 잘 먹고, 송악산에서 산방산까지 넘어오는 그 길이 너무 예뻐가지고 눈이 즐겁고 입이 즐거운 이틀차 여행이었습니다. 오늘은 성산 쪽으로 넘어간 다음에 비양도를 갈 계획입니다. 근데 오늘 원래는 예보가 비가 온다 그랬는데 비가 안 오고 날씨가 되게 맑은 것 같아요.